문화와 관련된 모든 정보 풀어보는 문화 it 수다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IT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IT 전시회 CES 2018과 관련된 소식, 그리고 또 올해의 IT 산업 트렌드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동아의 권명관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뵀는데요. 이 CES 2018 올해도 어김없이 개최가 됐는데 1년 중에 가장 먼저 열리는 또 가장 큰 규모라고 꼽힐 수 있는 그런 전시회잖아요.
네. IT 전시회 하면 세계 3대 전시회 MWC, IFA, CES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예,
CES 같은 경우가 이제 매년 초에 가장 먼저 열리는 세계 최대 전시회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많은 이목이 쏠리고요.
예.
또 워낙에 좀 강대국 중에 하나는 미국에서 열리는 주요 행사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 국가 그리고 여러 기업들이 온갖 망라하는 총 제품들 그리고 전자제품들이 바로 이제 우리 옆으로 오는 전자제품들을 선보이는 거니까요.
예.
좀 의미 있는 전시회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예. 지난해의 그 CES 2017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이 굉장히 핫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인공지능이 여전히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던 것 같은데, 올해 CES 2018의 어떤 핵심 키워드는 뭔가요?
네. 제가 좀 이 질문을 받고 좀 많이 고민을 했어요.
예.
뭘로 얘기를 해야 될까라는 말씀을 좀 고민을 했는데, 저는 일단 연결성, 연결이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트워킹입니까?
예, 그러니까 그 네트워킹이 일반적으로 그냥 저희들이 생각하는 핸드폰, 스마트폰 이런 연결이 아니라 정말 IoT라 그래서 사물인터넷 얘기를 아주 많이 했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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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 사물인터넷이 이제 우리 옆으로 왔다라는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율주행차라는 건 자동차가 알아서 그냥 장애물 피해서 달린다라고 이해를 하실 텐데, 그게 아니라 주변에 있었던 모든 정보를 받아들이면서 그걸 분석하고 그걸 연결해서 피해 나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바로 이제 우리 생활상 옆으로 들어오는 시대가 바로 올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섣부른 예측 정도, 이런 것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은 각종 기술들이 서로가 연결되고 나름대로의 어떤 솔루션들을 찾아나가기 위해서 조직화되는 그런 부분들이 아주 눈에 띄었다. 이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 스마트 홈이란 단어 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작년만 해도.
예.
근데 이제 스마트 홈이 스마트 빌딩, 좀 넓어진 거죠. 빌딩은 크지고, 그리고 스마트 시티의 개념으로 넓어지는 거거든요.
아하, 예.
그러니까 그만큼 연결되는 지역이 넓어지고 그 지역을 커버할 수 있는 네트워킹 속도가 발전을 한 거고, 그리고 그 네트워킹을 이용할 수 있는 수많은 제품들이 이제 올해 등장을 할 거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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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근 몇 년 사이에 이 뜨거운 화두로 떠올랐던 인공지능, AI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 그리고 자율주행을 활용한 상품, 올해는 개발의 어떤 정도가 어느 정도까지라고 보시면 됩니까?
네.
아까 자율주행이 실질적으로 올해 가능할 것이다 얘기했는데 그래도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어느 정도 새롭게 진보된 기술 같은 거 이런 게 눈에 띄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일단은 너무 많이 나와서 약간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작년에는 이런 식이었습니다.
<laughs> 예, 예. 굵직굵직하게 좀 정리를 해보죠.
일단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두 개의 큰 틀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인공지능은 작년에는 뭐 아마존의 알렉사, 뭐 구글의 어시스턴트 요 정도를 개념이 이제 발표가 됐고 그걸 탑재한 일부 전자제품 정도가 몇몇 제품들이 눈에 보였거든요.
그렇죠. 예.
올해는 가전제품, 뭐 냉장고, 진공청소기, 로봇 청소기, 뭐 카메라, 스마트폰 이 모든 것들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I가, 예.
AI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자율주행차는 여러 가지 좀 논란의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율주행차가 이게 정말 사람을 빼고 앉아서 차가 막 돌아다닐 거냐라는 이슈를 이제 레벨 1, 2, 3, 4, 5에서 단계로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선보였던 단계는 레벨 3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벨 3면 주변에 있었던 시각 정보 같은 것들을 자동차가 이제 다 받아들여서 분석을 하고요.
아. 예. 예.
장애물 정도는 쉽게 피하고요.
예.
그리고 제어까지 어느 정도는 가능한 것을 레벨 3 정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손을 떼도 되는 겁니다, 이제.
아하.
핸들에서 손을 떼고 실제로 피해 다니면서 여러 가지 이 운전자한테 필요한 다양한 서비스를 자동차가 제공을 하는 거죠.
예.
그전에는 운전자라고 한다면 자동차에 앉아서 다 핸들 돌리고 엑셀을 밟고 브레이크를 밟았어야 했잖아요.
예.
그게 아니라 두 손 두 발이 자유로워지니까 이 차 안에서 무엇을 즐길 거냐를 이제 고민하는 단계가 된 거예요.
아하.
그 안에서 사물을 볼 수도 있고요.
예.
그 안에서 뭐 영화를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주변 정보에 의해서 쇼핑까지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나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백화점을 지나가면 그 백화점의 그 여러 가지 특가 같은 할인 정보가 이 앞에 유리에 뜨는 거예요.
예. 예.
그 HUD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접목이 되는 해가 이제 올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야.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는 그런 게 완비가 됐다는 건데 상용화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꽤 걸리겠죠?
맞습니다.
<laughs> 예.
상용화까지는 앞으로 한 2, 3년 더 걸려야 하고요.
알겠습니다.
규제도 통과를 해야죠.
그럼요. 규제, 사실은 그런 것들이 전부 다 그냥 무비판적으로 되기 시작하면은 뭐, 예, 큰일 나죠.
<laughs> 그럼요. 큰일 납니다.
자, 우리 기자님께서 보시기에 2018 CES의 최고의 혁신 제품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저는 요 혁신이라는 단어가 항상 많이 힘들어요.
예.
이게 2009년도 이후로 뭐 A사가 이제 발표를 할 때마다 무조건 매년 혁신, 혁신, 혁신 이러고 있는데 올해 CES는 혁신적인 제품이라기보단 기술에 약간 고도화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이 좀 눈길을 끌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제 마르스와 버디, 이제 소형 로봇과 그냥 이어폰 같은 건데, 요 마르스 같은 경우는 우리 회사도 관여가 되어 있습니다.
예.
네이버가 여기 이제 같이 개발을 한 제품인데요.
아, 그래요. 예.
이 제품 같은 경우 네이버 라인 그리고 오르페오 사운드웍스가 협업해서 만들었는데 이걸 이제 귀에 꽂고 제 앞에 이제 그 미국인이 있으면 저는 한국어로 대화를 하면 미국인은 번역을 자동으로 해서 영어로 듣고요.
예. 예.
미국인이 영어로 얘기를 하면 저는 이 영어를 자동으로 번역해서 한국어로 듣는 거죠.
아.
실제로 이 제품이 이제 시연을 했고요.
예.
그날 이제 기자들도 그 자리에서 약간의 로딩 시간은 좀 필요했는데 구현이 되었다라는 것에 좀 의의를 둘 수 있는 제품이다 싶어서 제가 선정을 했고요.
예. 오, 아니, 사실 번역을 우리 알잖아요.
네.
구글 번역 2.
그쵸.
그런 그 좀 조악한 번역 2로 번역이 되는 <laughs> 게 아니라 실제로 의사소통이 그 맥락 가지고 될 수 있게.
아닙니다. 가능합니다. 근데 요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사실 들리는 거 정도는 구글 번역 정도의 약간 조악한 수준이긴 한데요.
야.
그 조악한 수준이 많이 올라왔어요.
예. 오, 예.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명동이나 뭐 홍대 같은 곳을 이제 돌아다니다가 미국인들이 나와서 떠듬떠듬 영어로 얘기를 하면 저희 알아듣잖아요.
예. 예. 그렇죠. 알아듣죠.
예, 그 정도로 오는 겁니다.
아, 예.
그러니까 서로 약간의 대화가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실시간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에 약간 의의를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아하. 그 정도면은 이제 그 여행 가가지고 그냥 뭐 웬만한 것들은 그냥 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근데 상대방이 저걸 끼고 있어야 된다는 전제가 좀 필요하지만, 예.
요즘 그런 전제가 좀 필요합니다.
예.
요즘은 사실 여행을 즐겨 다니시는 20, 30대 젊은이들은 스마트폰을 꼭 갖고 다녀요.
맞습니다. 예.
스마트폰으로 메뉴판 찍어서 번역된 거를 점원한테 보여주고요. 뭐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좀 더 생활 편의성으로 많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예. 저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특히 눈여겨볼 만한 곳들 없었나요?
이제는 눈여겨볼 만한 곳이 아니라 우리나라 기업이 없으면 이런 대형 IT 전시회가 제대로 운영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 정도입니까? 어우, 굉장히 뿌듯한데요?
삼성전자, LG전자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예.
사실 이 CES 같은 경우는 뭐 스마트폰이나 모바일 제품보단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LED, 그러니까 TV가 언제나 주축을 이뤘던 전시회였어요.
예. 맞아요. 예.
화면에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 보시기 오른쪽 위에 있는 저 약간 협곡 같은 모습이 보일 텐데요.
그렇죠.
이게 LG전자가 부스를 꾸며놓은 건데 144인치 패널 200장 이상을 붙여서 꾸며놓은 겁니다.
예.
저게 OLED인데 다 휘어져 있죠.
아.
실제로 전시장에 이제 저희 후배 기자 두 명이 들어가면서 저 안에서 이제 다 모두가 탄성을 냈다라고 할 수밖에 없었어요.
예. 음.
뭐 와우라는 소리, 어썸이라는 얘기는 언제든지 들렸던 거였고, 결과적으로도 LG전자와 삼성전자가 CES에 선정하는 혁신상을 80개를 받았습니다.
예. 아, 놀랍네요.
대단하죠.
예.
삼성전자는 그리고 이번에 modular라고 해서 기존에는 LED를 패널을 제작을 하려면 크게 큰 판을 만든 다음에 각각의 인치수로 잘라야 했거든요.
예, 예.
50인치면 50인치, 65인치면 60인치인데 요 modular 같은 경우는 작게 만들어서 이걸 계속 붙이는 형태인 거예요.
예. 붙일 수 있게.
그래서 저게 이제 144인치 modular TV를 그날 현장에서 보여줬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이게 당장 상용화될 제품이다라고는 말씀을 드리기 어렵습니다만 그 유의미하게 동작하는 것들을 보여줬다라는 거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런 면에서도 충분히 좀 의의를 가질 수 있고요.
예. 예.
밑에 보시는 것은 이제 삼성전자와 LG전자가 얘기한 AI 플랫폼입니다. 이제 빅스비와 싱큐인데요.
예. 예.
싱큐는 CES 전시회가 열리기 전에 이제 저희 그 TV를 통해서 CF로도 많이 방송이 좀 나갔죠.
예.
가전제품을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서 뭔가 좀 사용자한테 특화되어 있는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하는 것들을 올해 이제 서비스를 새로 선보이겠다는 어떤 LG전자의 전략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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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행사를 통해서 올해 IT 산업을 전망해 본다. 그럼 어떤 거에 주목해야 될지 짧게 좀 정리해 주시죠.
맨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이제 모든 것이 연결되는 것이 우리 옆으로 왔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CES가 의의가 있는 것은 매년 초에 시작하는데 이게 기술적으로 어떤 미래에 이럴 것이다가 아니라 실제 가전제품이 그 해에 나올 가전제품을 선보이는 자리거든요. 그 가전제품에 이제 인공지능과 그리고 자동차의 자율주행 기능들이 속속들이 들어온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올해는 아마 이 연결이 되는 것들의 어떤 새로운 서비스, 새로운 혁신들을 많이 경험하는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IT동아 권명관 기자와 CES 2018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